안녕하세요. 10년차 직장인 스윙 투자자입니다. 제 채널은 주식 투자자분들에게 다양한 주식 관련 사연을 소개해드리면서 주식 투자자의 공감과 때로는 경각심을 일깨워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 직장인분의 주식을 하면서 시장 논리와 투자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장투의 단점과 수익 실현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최근 주식 하락으로 장기 투자의 계좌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돌아선 분들은 공감을 하실 만한 이야기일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것 또한 정답이 아니라고 생각이 되지만 전 공감하는 부분이 많아 이번 사연 가지고 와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런 시장 논리에 외국인과 기관이 승리할 수밖에 없는 이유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그럼 일단 시작해보고 이후 저의 의견을 덧붙여보겠습니다. 주식시장에서 기관과 외국인이 항상 이기는 이유. 요즘 코인이고 주식이고 예전 같지 않죠? 왜 그럴까요? 별다른 시황 없습니다. 불안심리, 오미크론에 대한 불안심리도 좀 있을 수도 있죠. 그런데 지금 정작 벌어지고 있는 일들의 실체는 차익 실현입니다. 유로화부터 유가, 금, 코인, 현물, 주식 등 많이 오르니까 차익 실현 욕구가 크죠. 개미들은 장투하자, 가즈아, 존버 외칩니다. 그리고 주가가 오르면 존버는 승리한다 외치죠. 그런데 이게 상승장에서는 먹힙니다. 그리고 이윤의 극대화를 가지고 오죠. 그런데 평상시에는 무조건 존버가 답은 아닙니다. 주식은 알다시피 오르고 내리는 파고가 있습니다. 많은 개미들이 나중에 보면 크지 않은 파도, 주가에 오르고 내림에 휩쓸려 나가 떨어지죠. 주식 해보신 분들은 느낄 거예요. 내가 4천만 원에 산 주식이 4,500원이 되었을 때 10% 이상의 수익이니 어느 정도 안정권에 들었다고 생각하다가 어어어 하는 사이에 내려와서 3,800원이 되고 물타기를 시도하다 결국 3,500원에 손절하게 되는, 손절하고 몇 달 후에 보면 그 주식은 어느새 5,000원이 되어 있죠. 목표가라는 게 있습니다. 종목에 대한 리포트를 보면 목표가라는 게 붙어 있죠. 물론 믿을 수 없는 그저 기관들의 숫자 노름에 불과하지만 개인들도 종목 투자 시 단기 투자, 장기 목표가를 두어야 합니다. 손절 라인도 두어야 하고요. 그리고 종목에 대한 공부도 계속해야죠. 저가에 매수한 게 아니면 종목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면 주가의 파도와 찌라시들을 보며 가격의 오르내림에 휩쓸려 가버리니까요. 자신의 종목 투자 주체별 매동을 보면 참 이해 안 되는 현상을 보게 됩니다. 주가가 오를 때 기관과 외국인이 엄청나게 던집니다. 마구 팔아요. 그리고는 주가가 더 오르면 더 비싼 가격에 기관과 외국인이 또 엄청 삽니다. 종목뿐만 아니라 코스피, 코스닥 전체로 봐도 며칠 전 기관이 1조를 하루에 팔다가 그 다음날 다시 1조를 매수합니다. 아니 바보들은 오늘 다시 더 비싼 가격에 살 거면 어제 도대체 왜 팔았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확정 수익 차익 실현을 하면서 주식 투자해야 합니다.
1천만 원으로 시작한 계좌가 현재 평가금이 1200만 원이라고 한들 수익 실현을 하지 않으면 내 돈이 아닙니다. 여기서 어어 하다가 1200이 1050이 되고 어 하다가 980이 되고 900에 손절해서 100만 원을 손해보는 거 주식에선 아주 흔한 일이죠. 그래서 장단기 목표가가 필요합니다. 단기적으로 실제 올 것 같은 희망가로 잡고 단기 목표가 오면 30%에서 많게는 50%까지 익절을 해야 합니다. 종목을 투자한 이유가 있을 겁니다. 대부분의 경우 그 투자한 이유가 몇 주 안에 오지는 않죠. 수개월, 수년 뒤에 이루어질 일들에 기대를 걸고 투자를 하는 겁니다. 하지만 시장의 기대 또한 실망을 먹어주면서 주가는 살아 움직이죠. 어느 날부터 양봉이 연속으로 뜨면 이제 레벨업을 할 것 같고 퀀텀 점프를 할 것 같이 올라도 어느 정도 오르다가 바람 빠진 풍선 인형 마냥 주저앉는 걸 보는 일은 너무나 익숙합니다. 그래서 단기 목표가를 세우고 안전마진을 확보해야 됩니다. 단기 목표가를 설정하고 목표가에 오면 적어도 30%는 매도하고 차익 실현을 하세요. 밑에서 다시 내 평단 근처에서 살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게 대부분입니다. 그래야 평단가 근처가 와도 이미 실현한 차익으로 안전마진을 갖고 손절해서 버틸 수 있는 원동력이 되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종목에 투자한 그 이유가 훼손되지 않는 이상 장기 목표가까지 나머지를 들고 가는 거죠. 성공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대부분의 개미가 분할 매수는 잘합니다. 물타기도 하고 불타기도 하고. 그러나 매도는 수익을 내며 분할 매도하기보다는 한 방에 손절을 치거나 한 방에 싹 매도해버리죠. 단기 목표가와 장기 목표가를 두고 성공하는 습관을 들이다 보면, 분할 매도하는 습관을 들이다 보면 주가의 움직임이 더 잘 보입니다. 더 못 먹는 걸 걱정하고 매도 버튼을 못 누르는 사람은 손절에 익숙한 사람입니다. 먹는 건 감사하며 다음에 노리는 사람은 이익에 익숙한 사람입니다. 주식으로 몇 배 튀겨 먹으려 하지 마세요. 아주 위험합니다. 내가 튀기는 게 아닙니다. 그런 시기에 우연히 내가 있었을 뿐, 또는 종목 하나가 얻어 걸린 것일 뿐. 꾸준히 계좌를 쌓아가세요. 그럼 더 잘 보입니다. 차익 실현하고 계좌를 눈덩이 굴리는 듯 굴려야지 주먹만한 눈덩이가 폭설 맞아서 사람만해지는 걸 기다리는 건 좋지 않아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쉬는 것도 투자입니다. 매수 버튼에 맨날 누르는 것이 능사가 아닙니다. 어떠셨나요? 전 이분의 사연의 많은 부분을 공감하였고 실제로 저도 비슷한 스타일로 계좌의 확정 수익 실현을 통해 계좌의 현금을 만들어가면서 매매하는 스타일입니다. 이분이 말씀하셨듯이 많은 분들이 외인과 기관이 전날 매수를 한참 하다가도 다음날 산 만큼 다시 파는 걸 보면 진짜 매매 못하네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주식이라는 건 실제 주식을 사고 파는 현물과 미래의 주식 매수 권리를 사고 파는 선물, 그리고 특정 가격에 베팅을 하여 이익을 극대화하는 옵션 시장이 함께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은 개미들은 대부분 현물 매매를 하기 때문에 하락에 대해서 헤지가 되어 있지 않는 네이키드, 즉 발가벗겨진 포지션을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외국인과 기관은 매수를 할 때 혹은 매도를 할 때 헤지와 선물과 현물의 가격 차이의 갭을 이용한 비차이 거래 등 다양한 방법으로 수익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이유로 개인은 상승만 바라보게 되고 외국인과 기관의 주식 투자를 보면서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자주 발생합니다. 물론 주식 경험이 많고 거기에 선물 파생 경험이 많다면 저보다 더 잘 알고 계시는 분도 많겠습니다. 제 이야기가 어려우신 분도 있을 겁니다. 즉 주식시장이라는 게임에서 개인은 직진 스탑밖에 못하는 게임을 하는 거고 외인과 기관은 직진, 후진, 점프, 스탑을 할 수 있는 게임을 하는 겁니다. 그럼 개인이 너무 불리한 거 아니냐라는 말씀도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은 기관과 외인에 비해 자금의 규모가 작고 시장의 시세에 큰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그만큼 몸이 가볍게 직진과 스탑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직진은 매수가 되겠고 스탑은 수익 실현이 되겠지요. 제 이야기가 어려우신 분은 한두 번 더 이야기를 듣게 된다면 이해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결론적으로 개인은 앞에 하락장이 나도 기관과 외인처럼 후진을 하거나 점프를 해서 피해가기 어려움으로 하락장이 나올 때 스탑, 즉 수익 실현을 미리 해두면서 안전하게 주식이라는 게임에 임하자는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사연, 자신의 투자 관점에 대해 여러 사람과 공유하시고 싶으신 분은 블로그 혹은 메일 연락처를 채널 정보 탭에 있는 메일로 보내주시면 영상 제작해서 많은 분과 공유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양한 의견 남겨주세요. 올해 얼마 남지 않은 매매일 잘 마무리하시고 전 개인적으로 산타 랠리를 기대하기보다는 점점 다가오는 양도세 이슈가 우리 증시의 발목을 잡을 거라고 봅니다. 물론 제가 틀릴 수도 있고요. 그렇지만 오늘 주제처럼 챙겨야 수익이고 인출해야 내 돈입니다. 이 점 잘 생각하시어 한 해 농사 마무리 잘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감사합니다.